옛날 옛적에 도시로부터 멀리 떨어진 작은 마을이 있었어. 이 마을에는 모두에게 놀림받는 마녀가 살고 있었지. 퓨리라는 이름을 가진 어설픈 마녀였어. 어느 날 마녀 퓨리는 평소처럼 아주 나쁜 짓을 저지르기 위해 독약을 만들고 있었어. 보비야, 당장 나가! 네가 사람들을 혼내줄 이 물약을 쏟아버리면 안 된다고. 너 혼낼 줄 알아? 하지만 마녀 퓨리의 개는 가만히 있지 않고 이리저리 뛰어다녔어. 보비, 그만! 정신없는 동안 마녀는 실수로 너무 많은 물약을 넣어버렸지만 그것을 알지 못했어. 마녀는 작은 병에 채운 물약을 들고 주문을 걸기 시작했지. 웃음을 눈물로, 기쁨을 괴로움으로, 꿈을 악몽으로. <laughs> 바로 그때 버릇없는 보비가 마녀의 발에 걸려버렸어. 마녀는 테이블 옆에 있던 빗자루에 걸려 넘어졌지. 그리고 병에 든 물약이 개 위로 쏟아져 버렸지 뭐야. 보비는 처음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둘러보았어. 그러다가 거대한 사탕으로 변해버렸지. 이걸 본 퓨리는 독약이 든 병과 캔디로 변해버린 보비를 바라보았어. 그 사이 사탕은 통통 튀어다녔단다. 그리고 마녀는 걱정하며 보비를 쫓아갔어. 보비, 걱정 마. 내가 해결할게. 기다려. 아! 멈추라고. 제발 기다려. 캔디는 통통 튀더니 처음엔 창밖으로 튀어나갔어. 그러더니 수영장으로 빠져버렸고 곧장 녹기 시작하는 거야. 마녀 퓨리는 이 모습을 슬퍼하며 지켜보았어. 이 소문은 재빨리 마을 사람들에게 퍼져나갔고 마녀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녀가 당해도 싸다고 생각했어. 유령의 저택에 사는 마녀가 결국 못된 짓만 하다가 벌을 받게 된 거야.
이제 마녀는 더 이상 우리에게 마법을 걸 수 없을 거야. 우리 이날을 기념하자고.
하지만 퓨리는 어설픈 마녀일 뿐이고 그것 때문에 개도 잃어버렸잖아요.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매년 그날을 할로윈이라 부르며 기념했단다.
밀리라는 이름의 작은 소녀는 할로윈만 되면 길거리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었어. <laughs> 너 정말 개구쟁이 강아지구나. 점프해. 이리 오렴. <laughs> 그렇게 몇 년이 지났어. 마녀 퓨리는 자신을 놀린 사람들을 벌주기 위해 계획을 짜고 있었지. 바로 할로윈의 말이야. 마녀 퓨리는 커다란 호박 모자를 쓰고 변장했어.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게 말이야. 나를 조롱한 너희들 모두에게 벌을 줄 거야. 그녀는 준비했던 독약이 든 병을 갖고 몇 년 만에 자신의 집 밖으로 나왔어. 그리고 한 집 한 집 들러가며 노크를 하기 시작했지. 아무도 그녀가 마녀 퓨리라는 걸 알아채지 못했어.
트릭 올 트릿.
트릿!
마녀는 treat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남자에게 독약을 뿌렸고 그 남자는 거대한 캔디로 변해버렸어. <laughs> 날 또 놀려보시지. 그렇게 마녀는 또 옆집으로 갔어. 이번엔 어떤 아이가 문을 열었어.
트릭 올 트릿. 트릿. 여기 있어, 트릿.
마녀 퓨리는 아이마저 곧장 캔디로 만들어버렸단다. 그러는 사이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 밖으로 나온 밀리는 캔디들이 통통 굴러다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었어. 뭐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이 캔디들은 어디서 온 거야? 밀리는 캔디가 튀어다니는 쪽으로 달려갔어. 호박 변장을 한 사람은 자기 앞에 굴러다니는 캔디들을 보고 비웃고 있었지. 저기, 당신은 누구죠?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한 거예요? 잠깐요! 멈춰요! 마녀는 소녀가 자신을 향해 달려오는 것을 보자 재빨리 도망가기 시작했어. 그들은 길을 따라 서로를 쫓고 쫓으며 달렸어. 결국 밀리는 호박으로 변장한 마녀를 휙 잡아당겼어. 밀리는 그녀가 마녀 퓨리라는 것을 알고는 아주 깜짝 놀랐지. 어? 마녀 퓨리, 너였구나? 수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람들한테 나쁜 짓을 하는 거야? 당장 멈추지 못해? 마을 사람들은 당해도 싸. 내가 밀리를 잃고 슬퍼한 바로 그날을 기념일로 삼았잖아. 밀리는 마녀 퓨리가 자신의 개를 잃고 얼마나 오래 외롭게 슬퍼했는지 알게 되었어. 네 마음이 어떨지 이해는 해. 그렇다고 사람들을 다치게 해선 안 돼. 선함이 이긴다고. 언제나 말이야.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잠깐만.
밀리는 광장을 굴러다니며 배회하는 캔디들과 놀고 싶어하는 작은 강아지를 안아서 마녀에게 주었단다. 여길 봐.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 이 사랑스러운 강아지는 너와 같이 있고 싶어해. 그 강아지를 보고 마녀 퓨리는 너무나 행복했어. 그 강아지가 늙은 개 보비와 똑같이 생겼거든. 근데 정말 포비랑 너무 닮았어. 믿을 수가 없군. 너무 사랑스러워. 마을 사람들한테 저지른 나쁜 짓을 멈춘다고 약속해주면 이 강아지는 너와 함께 정말 행복하게 살게 될 거야. 진짜로. 강아지를 본 마녀는 순간 마음이 따뜻해지며 갑자기 그 안에 있던 사악함이 사라지게 되었어. 약속할게. 이 강아지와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주기로. 고마워, 얘야. 새로운 강아지를 갖게 된 마녀는 거리를 통통 튀어다니던 사탕들을 다시 사람으로 되돌려 놓았단다. 그리고 그 강아지의 이름을 캔디라고 지어줬어. 그날 이후 마녀 퓨리도 해마다 할로윈이 되면 길거리 동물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었어. 밀리처럼 말이야. 그리고 자신의 강아지 캔디와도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단다.
Adisebaba.